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불꽃처럼 살다간 전혜린의 삶, 장기성 기자. 몇 권의 번역서와 수필집만을 남긴 채 삼십일 세에 요절한 전혜린. 그녀의 짧은 인생이 신화가 된 까닭, 시대를 앞질러간 천재 여성의 외로웠던 삶. 전혜린은 수필가 번역가로 활동했는데 서울대 총장이며 법대 재학 시절 지도교수였던 신태환은 전혜린을 한국에서 일 세기에 한 번쯤 나올까 말까 한 천재라고 불렀다. 전혜린은 일제강점기에 평안남도에서 팔남매 가운데 장녀로 태어났다. 초등학교 때는 서울과 신의주에서 경기여중 고 시절에는 부산, 서울과 부산에서 보냈다. 궁핍했던 일제시대 조선 총독부의 고급관리 아버지를 둔 덕에 그는, 그는 서너 살 때부터 한글책과 여러 책을 두루 읽었고 소공녀가 입었을 만한 흰 원피스를 입고 다녔다. 아버지 전봉덕은 이십구 세에 일본 고등문관시험 사법행정에 모두 합격해 천재 소리를 듣던 사람이다. 전혜린은 그런 아버지의 편애를 받으며 지식욕을 키워나갔다. 천구백오십이 년 열여덟 살에 서울대 법대에 응시했는데 입학시험에서 전혜린은 수학 성적은 영 점이었으나 다른 과목 성적이 출중하여 합격했는데 입학 석차도 법대에서 이 등을 차지할 정도로 재원이었다. 당시에는 과락제도가 있어 한 과목이라도 영 점을 받으면 입학이 불가능하던 시절인데 천운이 따른 셈이다. 아버지의 뜻에 따라 법대 입학은 하였으나 법학은 그의 본질적 성격에 맞지 않았다. 매사의 모든 것에 일일이 울타리를 쳐서 금지하고 규정하고는 냉정하고도 딱딱한 학문이 그의 뜨거운 감성에는 맞지 않았다. 뮌헨 시내 중심가에 위치한 프라우엔 성당의 모습이다. 스물한 살이던 오십오 년 가을 법과대학 삼 학년에 재학 중이던 그는 홀연히 독일 뮌헨으로 떠났다. 그것도 국비유학이 아닌 자비유학이었는데 당시에는 매우 어려적인 일이었다. 그의 생에 커다란 분기점을 이루는 결심이었다. 뮌헨 대학에서는 대학 시절 전공했던 법철학에서 독일 문학으로 옮겨 오직 문학과 철학에 몰두했다. 그의 가톨릭에 입교하여 마리아 막달레나라는 세례명을 받는다. 이듬해에는 아버지의 소개로 대구 출신 남성과 결혼하였다. 전혜린은 사실 이 남성이 독일에 올 것으로 이미 예상하고 있었다. 두 집안 간에는 결혼 밀약이 있었기 때문에 뒷날 그녀의 남편이 된 이 남자가 독일로 왔을 때 약혼자라는 생각보다는 남편이 와준 것이나 다름없었, 다름이 없었다.
그의 짧은 생애에서 찬란한 그러나 슬픈 삼기는 슬픈 제삼 기는 스물다섯 살 되던 오십구 년 뮌헨 대학에서 사 년간 유학생활을 마치고 귀국한 이후부터 시작된다. 귀국 후 서울대 법대와 이화여대 강사로 있던 중 서른 살에, 서른 살 때 그가 그토록 꿈꿔왔던 대학 교수, 성균관대 독문과 조교수가 된다. 드디어 제도권의 틀 속에 진입한 것이다. 일 년간의 짧은 교수 생활은 그에게 자유로움보다는 틀에 박힌 속박에 불과했다. 그해 전혜린은 남편과 결혼생활 칠 년 만에 합의 이혼을 하게 된다. 서른한 살이 되던 이듬해 일월 십일 일요일 아침에 그는 스스로 생을 마감하였다. 이것이 전혜린 삶의 개략적 이력이다. 당시 언론이 전혜린에게 주목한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사망한 이후부터다. 그것도 사망한 직후에는 갑작스러운 죽음 자체만을 비중 있게 속보로 전하다가 한두 해 뒤인 육십육 년 동아 피알 문제연구소에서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라는 수필집이 출간되어 십육 주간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오르자마자 전혜린의 존재에 본격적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전혜린은 생의 가운데를 번역했다. 문예출판사 천구백구십팔 년. 동시에 그가 번역한 작품들 데미안 생의 한가운데도 덩달아 육십 년대를 거쳐 팔십 년대까지 한국 독자들을 사로잡은 스테디셀러가 되었다. 주로 여학생, 특히 이화여대생을 중심으로 읽히던 이 책은 전국적 단위의 독서 열풍으로 확산되었다. 일종의 신드롬이라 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전혜린 열풍은 대중문화와 독서계를 휩쓸었다. 이런 와중에 뜻밖의 일이 발생하기도 했는데 그해 팔월에 두 명의 여고생이 문학소녀가, 여고생 문학소녀가 나는 전혜린과 똑같이 고독하다. 어디론가 가고 싶다라는 유서를 남기고 동반자살하는 일을 낳기도 했다. 신드롬이 신드롬에 걸치지 않고 전혜린 따라하기로 옮겨붙었다. 다시 전혜린이 사망한 육십오 년 일월로 돌아가보자. 당시 신문기사의 경우 한 개인의 업적을 기리고 추모하기보다 전혜린의 죽음이 불러일으킨 반항에 초점을 맞추기, 맞추어 기사화하려는 경향이 적지 않았다. 한국일보는 사망 한 일주일 뒤인 일월 십칠일 기사에서 전혜린의 장례식 소식과 그가 죽기 전 상황, 사망 원인과 관련된 의문, 지인의 말, 유족의 모습 등을 소상하게 전하고 있다. 그 기사는 다음과 같다.
신춘의 여성계에 적지 않은 화제와 파문을 일게 한 소식이 있다. 우리나라에서 희귀한 여류 법학, 법철학자요 독일 문학가인 전혜린 씨의 죽음이다. 지난 십이일 간소하게나마 장중한 장례식이 시내 남학동 이십오 번지 전혜린 씨 친정집에서 치러졌다. 얼마 전부터 부군 김철수 씨와의 불화설이 떠돌던 이 여류는 외딸 정하양을 데리고 친정집에 와 있었다. 부검이 전해지자 항간에 구구한 억측이 나돌았다. 수면제 세코날 과용으로 인한 사고다, 과도한 저혈압으로 인한 자연사다, 자살일지도 모른다 등등. 커피 열다섯 잔을 마셔야 비로소 평상인과 같아질 만큼 심장이 약화되어 있던 것은 사실이다. 사망 전날 폭음했다는 얘기가 있더군요. 가정생활뿐 아니라 모든 일상을 현실에 적응시킬 수 없었던 그는 스스로를 감당하지 못해 늘 비관하고 있었거든요. 친구 중 한 사람이 이렇게 수리하며 고인의 죽음을 아쉬워했다. 서독 뮌헨대학 출신으로 안나 프랭크의 일기, 어떤 미소, 압록강은 흐른다 등의 역서를 낸 전혜린 씨는 점성술 운명학에 기대어 곧잘 점을 치던 이색적 여성이었으며 더욱이 딸 정화양의 장례를 기록한 쪽지가 그의 유품에서 나와 유족을 눈물겹게 하고 있다. 이처럼 한국일보 기사는 사망 직후 전혜린의 죽음을 억측과 소문을 근거로 기정불화, 가정불화설, 자살설 등의 스캔들로 만들었으며 그를 희귀하고 이색적인 여성으로 희화화시켜, 희화시켜가고 있었다. 죽음 직후 이런 언론의 논조가 대세이기도 하였다.